우리 뒤에부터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해볼까요? 공간이에요. 우리의 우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주 속에 물리학이 있고 물리학의 근본적인 법칙과 상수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근본적인 힘이 있겠죠. 물리학 법칙이 있어요. 그리고 상수들이 있고 그리고 근본적인 우주 속에 힘이 있습니다. 이 동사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하는 거예요. 복수라고요. 정밀한 형태의 공식과 값을 가지고 있더라라는 거죠. This는 앞문장 전체를 받은 거예요. 정밀한 형태의 공식과 값을 갖고 있다, 우주가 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냐면 그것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they라고 하는 것은 짧게 바로 앞쪽에서 얘기하면 정밀한 공식값과 형태와 값이라고 할 수 있고요. 주어를 맞추자고 하면 법칙과 상수, 근본적인 힘입니다. 앞쪽의 주어들입니다. 이해가 되겠죠? 만약에 이 법칙과 상수와 근본적인 힘이 아주 매우 약간 달라진다면, 달라졌다면 생명체들은 would not have been possible, 가능하지 못했을 것이다. 없었다라는 거. 생명체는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문법 설명 좀 간단히 하고 갈게요. 보세요. 여기에요. if 있고요. 과거 있거든요. 그럼 우리 뭐라 그래요? 얘를 가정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뭐라고 불러요? 잠깐만요. 얘를 가정법이라고 하고 얘를 과거 시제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약간 다르다면이라는 뜻이 돼요. 지금 다르면, 근데 여기 때문에요. would have been. 생명체가 과거에 생겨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생겨나지 않았었을 것이다. 혼합가정법 이런 이야기 하는데 if 쪽에는 과거, would not have been 이렇게 암기를 좀 해달라고요. 문법에 대한 이해도 좋지만 이 가정법이 많이 나오는 문법이 아니니까 위에 쪽에는 if were 이렇게 암기하시고 생명체가 있으면 would not have been possible, 불가능했었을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한 번 더 나오는데 밑에 쪽엔 시제가 달라요. 가볼게요. 어찌됐건 그 값이 현재 다르다면 생명체가 옛날에 생겨나지 않았었을 것이다 이런 말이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정밀한 중력의 값을 한번 예를 드는 거예요. 9.8 줄이라고 하는 걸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것은요. has enable, 가능하게 했더라라는 거예요. 뭐가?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뭐 하도록 만들었다? 생겨나도록 만들었다. 우주의 탄생 배경에 중력이 중요하게 작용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력 때문에 우주가 탄생했다? 이 말이 뭐죠? 우주에 있었던 수없이 넓은 우주에 작은 먼지들이 중력 때문에 모여서 뭉쳐서 만들어진 게 소행성이나 행성이나 항성 아니었냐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중력이 뭐 했다고요? by ing, permitting, 허용해줬다라는 거예요.
뭐를요? Aggregation 어려워하지 마세요. 밑에 있어요. 응집입니다. 뭉치는 거예요. 먼지와 가스 입자의 응집을 A를 유도했다고요. A를 허용했다고요. A. 응집을. 작은 입자들이 원시 항성들로 응집하는 것으로 유도했다고요. 허용했다고요. 자, 그러면 좀 헷갈리면 이렇게 해볼게요. B가 C가 되도록, B가 C가 되도록 A 응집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예. 먼지와 입자가 항성들로 응집하는 것을 허용해줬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좀 해볼게요. Around를 우리는 전치사라고 부르거든요. 얘는 관계대명사라고 불러요. 맞죠? 그러면 이 아이의 위치의 선행사는 원시 항성들입니다. 원시 항성들. 그러면 원시 항성들 주변에 수금주야 목토 천해명이라는 무엇이 행성들이 나중에 come to orbit, 공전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누구 덕분에? 중력 덕분에 먼지 입자들이 원시 항성으로 응집하게 됐고 그렇게 생겨난 원시 항성들로 하여금 행성들이 그 원시 항성들 주변에 공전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원리가 정확한지 제가 설명 못 하겠어요. 지구과학에 대한 지식이 짧아서. 다음 지구인데 태양 주변에 지구를 포함해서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더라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이제 뒤쪽에 if가 한 번 더 나온다고 설명을 했던 게 여기에요. 만약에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만약에 요번에는 전자의 값이에요. 전자의 값이 had been 2였었다면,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2였었다면, 과거에 아주 약간 크거나 작았었다면 화학 반응은 would not have been, 이렇게 would not have been 불가능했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가능하지 않았다라는. 얘는 아주 약간 크거나 작았다면 화학 반응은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요건 그냥 숙어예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듯이 라는 숙어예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듯이 화학 반응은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be based on 유기화학 반응은 선행사가 which의 선행사 life죠. 이 시작될 수 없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시작이 안 됐었을 것이더라 라는 거죠. 시작되지 않았었을 것이다. 그래서 요거는 했었을 것이다. 얘는 할 수 있었을 것이다. Not은 제가 번역하지 않았어요. not을 빼고 번역한 겁니다. 이 not은 지금 번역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would랑 could에 대한 설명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했었었을 것이다. could는 할 수 있었을 것이다. 생명체가 시작될 수 없었을 것이다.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이제 마무리할게요. 우주라고 하는 것은, 우주는 설계된 게 아닙니다. 누구를 위해서? us, 인간을 위해서요. 뭐 하도록? 진화하도록. 우주가 인간이 진화하도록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우주가 만들어서 인간이 진화된 거예요. 이해가 된가요? 우주는 인간이 진화하도록 설계된 게 아니에요. 인간을 위해서 설계된 게 아니라 우주가 설계되고 나서 인간이 탄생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된 거죠? 우리는 어떠한 뭐를 갖지도 못한다? 요게 이제 빈칸 추론으로 제가 예상하는 게 여기에요. Privileged라는 단어가 상당히 중요해요. 특권적인 지위가 없더라, 우주 속에서. 그런데 물리학에 있어서의 법칙과 상수들은 특권은 갖고 있지 않지만 고등 생명체가 to evolve, 뭐 하도록 만들었다? 진화하도록 만들었다. Advanced가 life를 수식해주고 그 다음에 allow 목적어 to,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문법만 한번 볼게요. Enable과 allow는 목적격 보어에 to arise, to evolve라는 to부정사를 갖게 됩니다. 끝.